우리 다 같이 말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전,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지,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어, 로마서 십이 장에 들어와서 이제 이야기하죠. 교회는 각자 은사들이 있지만 하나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동체가. 그 안에서 이제 성도들은 어떠한 삶의 자세로 나아가야 되는지 이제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첫 시작이 이제 뭐라고 이야기, 이야기하죠? 사랑은 거짓이 없으니 선에 속하라고 말합니다. 음. 여러분, 사랑의 정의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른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사전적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어떤 다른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십니까? 오늘날 사회를 보면 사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랑 없는 사회를 살고 있고 사랑할 수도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왜 우리가 사랑 없는 세상인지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죠? 다른 사람을 아낀다는 건 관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관계보다는 결과를 중시 여깁니다. 그렇죠? 어, 사람을 도구로 여기고 평가하고 그리고 남을 돕는 행위 속에서도 이게 나한테 이익이 되는지 없는지를 따집니다. 그렇죠? 제가 교회에서 연주를 꽤 오랜 시간, 꽤 오랜 시간 해오면서도 여러분, 교회는 사역자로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네, 이제 저도 나름은 사역을 한다고 연주하러 가지만 어, 대부분 연주자를 사역자로 여기기보다는 그 교회에 도움이 되는지 도구로 여기는 경우가 종종 많이 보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될 때 여러분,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죠. 반드시 결과 중심의 모든 거는 사랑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보면요, 서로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관심이 있습니까? 아, 솔직하게. 옆 사람은 그나마 관심이 조금 있죠. 뒷사람 한번 보십시오. 음. 뒤, 자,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서 딱 걸리는 사람들은 뒤도 안 돌아보는 사람들. 반드시 뒤도 돌아보지 않습니다. 왜? 무관심하니까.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게 우리가 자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보지만 그렇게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회색 도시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정말 지하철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 있으면 도우러 가십니까? 아, 있죠. 정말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누군가 어려움을 당할 때 도우러 가는 것을 꺼려합니다. 혹여 귀찮은 일이 나한테 생길까 봐, 귀찮아질까 봐. 요즘은 귀차니즘이 너무 크죠, 커졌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인스타에 자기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일을 잘 못, 못 보이기도 하지만 누군가 어려움을 당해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연락합니까? 어, 너 이런 일 있었어? 걱정되고 내가 도울 일은 있나? 여러분 전화하십니까? 안 합니다. 혹여 나한테 귀찮은 일이 생길까 봐. 꽤 많이 그래요. 아, 얘 이런 일이 있나 봐. 그럼 말을 하는 건 좋아하지만 정작 그를 위해서 그 사랑을 내어주는 마음들은 별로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말입니다. 말. 우리들의 말. 여러분 온라인에 보통 우리가 익명성을 보장해 준다는 전제하에 어떻죠? 온갖 비난이요, 조롱이요, 혐오적 표현들이 난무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타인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고 자기 말만 주장합니다. 내 말만. 그렇죠? 마지막으로 왜 사랑이 없는지 볼까요? 우리에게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어떤 게 여러분이 제일 두렵습니까? 어디에 갈 때, 이 사람과 만날 때, 저 사람과 관계할 때 여러분 어떻죠? 어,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해지는 게 왠지 두려워. 괜히 상처받을까 봐. 여러분 흔히 많이 말하지 않습니까? 아, 나 저 사람하고 친해지는 거에 왠지 모를 두려움이 앞섭니다. 너무 사람들에게 상처받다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아까도 처음에 서두에 말했듯이 경쟁하래요. 이기래요. 결과 중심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떻죠? 내가 살아남아야 되는 두려움 때문에 남의 어려움에, 남의 힘듦에, 남을 위한 마음들의 사랑의 마음이 조금 더 허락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죠? 누군가를 좋아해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럴 때 어떻죠? 거절당할까 봐 고백도 못하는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수도 없습니다. 이런 두려움, 외면, 귀차니즘, 나 중심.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열거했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 사랑이 넘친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공익 광고들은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사랑이 없기 때문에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사랑도요, 한번 보십시오. 모든 게 다 변질되어 있고 변폐되어 있습니다. 온전한 게 없습니다.
가끔 그럴 수 있죠. 누군가가 지하철 선로에 떨어져서 죽을 뻔했으니까 구하려고 달려들어서 그를 구하기도 합니다. 우린 그들을 위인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 위인에게 자기 돈 떼먹은 백만 원을, 만약 백만 원을 떼먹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을 사랑으로 덮어줘 그러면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모든 사랑은요, 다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조건이 가-, 있고요, 다 계산이 깔려 있기 때문에 기꺼이 모르는 그를 위해서는 죽을 수 있지만 나한테 조금이라도 험한 말을 한 사람은 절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게 우리들의 이 변질된 사랑이고 거짓된 사랑입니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을 자꾸 안 좋은 쪽으로 몰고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모든 상황과 어떤 것들을 할 때 분석해서 볼 때 우리가 정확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덮어놓고 옳다 맞다가 아니라 진짜인지 아닌지를 한번 잘 들여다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뭐라고 하죠? 뭐라고 이야기하죠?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 없는 사랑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거짓 없는 사랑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거짓 없는 사랑이 있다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거짓 없는 사랑. 거짓 없는 사랑은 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짓 없는 사랑은 다른 말로 하면 아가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가페 많이 들어보셨죠? 네. 조건 없는 희생적 사랑이라고. 그렇죠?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여러분, 아가페, 성경에서 말한 너희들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가페라 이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건 없는 희생적 사랑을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성취하고 이룰 수 있는 사랑이 아님을 발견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 사랑은 할 수 없는 거구나, 이걸 발견하는 게 아가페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도 그렇고 요한일서에서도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랑은 지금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어떠한 조교, 조건과 자격을 따지지 않고 기꺼이 자기를 내어주는 거. 이게 아가페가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의의 표현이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랑에 드러난 정수가 무엇이냐? 그게 십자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하나님 뜻을 어떻게 성취해 가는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구속사라고 이야기하고 구속의 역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인간의 죄로 타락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죽으심으로 그 모든 걸 덮어주신 것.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사랑은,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다시 말해서 아가페는 신이 인간을 위해 죽는 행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꺼이 어떤 자격과 조건, 신이 인간에게 죽는 행위 속에서 자격과 조건이 돼서 죽어주는 게 아니라 어떤 자격도 없고 조건도 갖추지 못한 그를 위해서 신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는 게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는 뭐, 뭐 주는 사랑이다, 여러분 옆 사람 보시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말은 무슨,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내가 널 위해, 너가 나를 어떠한 창과 칼과 펜과 심지어 컴파스를 날 찍는다 할지라도 난 널 위해 죽어줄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한다는 말은 우리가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사랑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없는 유일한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바울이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으며 악을 떠나 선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의, 오를 의자에 써서 의의 표현, 그 사랑만 붙잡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한 일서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인도자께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을 우리 보고 하라고 하는 것처럼 힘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옆 사람 위해서 죽어줄 수 있습니까? 평시에는 괜찮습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막 진짜 막 애절한 마음이 그 좋은 마음이면. 그런데 여러분 돈 만약에 통장에 있는 돈을 다 이렇게 빼돌렸거나, 예? 혹은 갑자기 뒤통수 한번 후려쳐 보십시오. 너 그래도 나 사랑해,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자격과 조건을 묻게 되어 있다니까요. 사랑하는 사이에서도 그래요. 여러분 자녀들이 보십시오. 부모들한테 대드는 거. 저는 그건 용납이 안 됩니다. 막, 막 달려, 막 멱살 잡고 어머니 머리를 잡고 막 그거 볼 때마다 아무리 제 마음이 성령 충만하다가도 그걸 보는 순간 그냥 한순간에 제가 악마가 됩니다. 그냥 그 화면 안으로 들어가서 그 녀석을 여러분, 근데 왜 아이들이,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죠. 분명히 힘도 없고 연약한데 어떻게 저 부모에게 저렇게 할까? 제가 볼 때는 그것도 계산이에요. 아, 우리 부모는 절대 나를 해할 수 없다니까 기꺼이 그 부모마저도 밟으려 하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사회를 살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은요, 우리에게 말하는 그 사랑은 다 변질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사랑을 알고자 한다는 건 성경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이 그 긍휼을 아는 거고 사랑을 아는 거예요. 진짜를 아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습니다. 마태복음에 보실까요? 마태복음에 바리새인이 묻죠. 어떤 게 제일 큰 계명이냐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에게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성경 말씀은 그냥 모든 것을 축약하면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걸 아예 한 단어로 하면 사랑 이겁니다. 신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세상은 신에게 우리를 바치라라고 이야기하죠. 심지어는 그래서 우리는 뭐까지 바치죠? 인신 제사까지 합니다. 신에게 바치면 나에게 복을 준다고. 근데 우리의 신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자격과 조건도 없이 신이 내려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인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발견하셔서. 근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그러면 이웃을 사랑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그 자격 속에서 이웃을 사랑하래요. 여러분, 이웃이라 하면 어떤 게 이웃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이웃이 누굽니까? 옆집에 누구 사는지 아세요? 옆집에 누구 사는지 아시는 분? 심지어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성경을 읽을 때 대충 읽지 마시고 그냥 내가 생각하는 관념 생각으로 하다 보면, 아, 이웃, 나 옆집에, 아, 아, 우리 옆동에 누가 살더라? 아무도 모릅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요. 아는 순간 큰일 날 것 같죠? 귀찮아지고. 어, 택배 좀 받아주세요. 아, 끔찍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이 무엇이냐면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이가 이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시간과 공간 속에서 오늘 내가 만나는, 내가 학교를 가든 어디에 가든 오늘 내가 만나는 그 누군가 있죠. 그를 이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웃을 사랑하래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낯선 이를 만나 하나님을 전하, 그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성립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웃을 사랑한다는 건 무엇이냐면 내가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그 이웃에게 소개하는 게 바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음을 그 사랑을 알아 깨닫는 자는 가장 좋은 사랑이 무엇입니까? 그 사랑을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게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값없이 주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누굴 향해? 내 이웃을 향해 가요. 요한 일서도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심을 알았잖아요. 그가 어디를 향해? 이웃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마태복음에도 하나님을 몸 다하여 사랑할 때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로마서에 있는 말씀도 그렇게 거짓 없는 사랑에서 선에 붙잡히라고 이야기하면서 십 절에 어떻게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다 똑같죠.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 교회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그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은혜 자체는 값없이 주어지지만 은혜를 입은 자들은 그 은혜를 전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전해야 되는데 교회된 우리가 무엇이기에 이걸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이 됩니까? 감당할 수 있는 일만 하라고 하잖아요. 감당돼? 감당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걸 감당하라고 이야기해요. 볼까요? 그런데 왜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찾아보셔야 돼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누구? 지금 누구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몸된 교회래요. 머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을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성취해 나아가셨잖아요. 그런데 그, 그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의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 우리에게 부어졌대요. 우리의 머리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몸된 교회대요. 오늘 이 말씀을 토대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의 모든 것을 화목케 하시고 화평케 하시고 완전하게 이루신대요. 그렇다면 누굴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누굴 통해? 여러분들을 통하여 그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우리가 해야 되는 제일 되는 목적은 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왜 감당할 수 있냐면 예수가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예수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나아가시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너는 너희는 나보다 더한 일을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랑의 모습의 형태가 어떻게 드러나야 되냐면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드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급이 어떤 급입니까? 여러분, 서울 강남에 한 평도 없잖아요. 우리 서울 강남 노른자 한 평이 얼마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그 땅을 소유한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도 못 알아먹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근데 자기의 가치가 어떻습니까? 자꾸 이 땅의 기준이죠. 그러니까 나는 쓸모없고 두렵고 난 누구한테 뭘 얘기해도 차일 것 같고 나는 깨질 것 같고 난 누굴 만나지도 못할 것 같고 모든 게 다 두려움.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정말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사랑을 입었다면 이 땅 가운데 그들이 어떠한 것이 우리를 힐난하고 비난하고 조롱할지라도 기꺼이 하하하 예, 웃어. 나만 웃겨? 여러분, 좀 그 여유가 있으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 하잖아요. 그 사랑, 예수와 내가 하나 된 몸이잖아요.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절대 외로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요. 그 존재들이 이제 어떤 존재? 그 사랑을 전할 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전하래요. 근데 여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 예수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라고 하죠. 그리스도라는 뜻이 무, 무엇이냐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구약은 누구죠? 기름 부은 자가 누가 있습니까? 왕, 제사장, 또 선지자. 이들이 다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선지자 무슨 뜻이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 제물을 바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자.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누구라고, 자기를 누구라고 소개했죠? 왕.
여러분은 뭐요? 혈통이 어떤 혈통? 알고 봤더니 무협지에 보면 알고 봤더니 혈통이 있잖아요. 대부분 다 백두 혈통이 아니라 왕의 혈통이라고. 여러분 왕의 혈통이라고. 이게 은혜 가운데 누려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교회는요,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이 드러나야 돼요. 지금 요 정도의 수준으로 해석되면 안 되고 그 사랑을 입은 자들 교회 내에서 공동체 안에서 너희들 이러한 모습으로 서로 우애 있게 먼저 섬겨주라. 이 뜻은 뭐냐면 서로를 어떻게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으로 섬겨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서로를 바라볼 때 어떻게 보여야 됩니까? 왕으로. 넌 나의 왕이야 이렇게 해봐요. 해보세요. 좀 민망하더라도 왕이란 단어가 뭐 어떤 막 저 어떤 옛, 옛 시대가 아니라 지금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형, 나한테 왕이라고 해봐. 이렇게 해봐요. 왕. 그런데 그 왕을 섬길 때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는 제사장의 모습으로 제물되어서 화목 제물되어서 예수님이 자격과 조건을 따지지 않고 제물되어 바쳐졌잖아요. 그를 섬길 때 어떤 모습의 형태로? 제사장의 모습으로 그를 왕처럼 섬겨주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내에서 나이가 왕이니까 너희들 섬겨 이런 건 그건 귀신입니다. 예. 반드시 우리 안에 두 가지의 모습이 공존해야 돼요. 뭐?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 덜 귀신 같은 건 난 제사장의 삶을 살 거야. 그건 너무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하, 난 겸손해. 그건 바, 좀 죄송하지만 바리새인 같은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두 가지가 공존해야 돼요. 나는 왕이구나. 내 비록 이 땅에서 어떠할지 몰라도 주님이 나를 왕의 자리로 삼아주셨구나. 이 은혜가 충만해져야 돼요. 그 충만함이 아까도 말했지만 메마른 뼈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를 기꺼이 섬겨주는 그 넘치는 은혜 가운데 섬겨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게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 교회는 그냥 이것만 드러나면 돼요. 헤세드 공동체가 딱 왔을 때 여기는 왕 같은 제사장의, 이렇게 하면 꼭 이단 같아 보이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의 교회 이러면 이단 같아 보여요. 뭔가 이런 것만 막 하는 사람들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남을 위해 정말 내가 죽는 자리, 남을 위해 내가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는 그 자리, 그게 교회이어야 됩니다. 교회는 날마다 그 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깨달지 못하고 힘들면 무엇으로 찾아가면 되는 줄 아십니까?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건 그 예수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 참된 진짜를 알 때 비로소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소개하며 그 사랑에 소개하는 그 과정 가운데 내어주는 거예요. 은혜 아닙니까? 그러면 많은 수많은 교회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교회 열 개 중에 우리나라의 수많은 대형 교회가 몇 군데나 있는 줄 아십니까? 가장 큰 교회가 절반이, 절반이나 됩니다.
그런데 진짜 신이 인간에게 내어준 이 죽는 행위가 있는 교회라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게 맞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렇다면 사랑이 없다는 걸 우린 다시 한번 목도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구를 욕할 것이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시 한번 예수님 나의 머리 되어 주시고 나의 몸된 교회 되어 그 예수의 뜻대로 가는 왕 같은 제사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서로를 그렇게 섬겨줄 때, 올 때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지? 왜 이렇게 해주지? 여러분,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남을 위해 죽을 때 그 남은 누구냐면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연약한 자를 남이라고 여겨주셔야 돼요. 여러분 딱 오셨을 때 화장실이 어디 있고 목사님실이 어디 있고 이런 건 다 아는 사람들은 연약한 자가 아닙니다. 내가 어디를 앉아야 될지도 모르는 갈팡질팡한 사람 있죠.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사람. 내가 밥을 타서 먹어야 되는데 조금 더 먹고 싶은데 눈치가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가장 연약한 자예요. 그를 눈치 안 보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모든 게 넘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사랑을 베푸는 것처럼 우리가 뷔페를 왜 많이 간 줄 아십니까? 네? 눈치를 안 봐야 되기 때문에. 가장 연약한 사람, 그걸 안 보이게 하는 게 교회에 이어야 돼요. 예수의 사랑으로 넘쳐서, 와, 이게 흘러 넘치네. 그 넉넉함이 있는 교회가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제일 되는 사랑과 정말 다릅니다. 신이 자격 없는 우리 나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분의 희생이요 죽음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가페 긍휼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랑은 하나님의 의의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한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 되었다면 우리는 반드시 내 이웃에게 그 사랑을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그 자, 그 사랑을 전해주는 자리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방식은 어떠한 방식으로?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으로 서로 섬김을 받으며 섬겨주는 곳으로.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린 그 교회의 모습으로, 그 모습으로 계속 장성하여 나아가야 돼요. 쇠퇴하면 안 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세상에서 사랑하는 법을 만약에 알게 된 우리 헤세드라면 이제 정말 그 그리스도의 사랑만, 그 아가페만 깨달아서 서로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으로 섬겨주는 교회가 되어주길 소망합니다.